네, 리그전을 통해서 저희 동호인들과 함께 선생님, 선생님과 수업을 같이 함으로써 호흡도 맞추고 더 신체 정렬이라든가 정확한 동작을 서로 다 같이 운동해서 좀 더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동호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레전드로서, 레전드로서 강사로, 강사로 만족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일단은 국내 심판과 국제 심판 자격증을 취득해서 국내 심판으로도 활동할 수 있고 박사학위를 받아서 대학에서 교수로도 재직했습니다. 저희 물론 정통 에어로빅입니다. 정통 에어로빅을 가리키는 선생님들로서 사명감을 갖고 바른 운동과 체형을 정직하게 가리킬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노력 게을리 하시지 말고 세미나, 워크샵 충분히 본인들, 본인들 기량을 높일 수 있는, 자질과 기량을 높일 수 있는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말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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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